찬미 예수님, 찬미 성모님, 김현중 요셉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간곡히 기도를 청하고자 합니다. 제가 조카처럼 아끼는 네 살 된 최유준이라는 아이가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. 후두염과 모세기관지염으로 입원했는데 혈소판 수치가 낮게 나와서 혈액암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. 루카복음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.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들을 특별히 사랑하셨고 병든 이들에게 손을 얹어 치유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. 지금 이 순간 유준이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. 혈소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도록, 혈액암이 아니도록, 이 아이가 건강하게 회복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. 그리고 혹시 루르드를 직접 다녀오셔서 루르드 성지의 샘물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유준이를 위해 나눠주실 수 있는지 댓글 부탁드립니다. 성모님께서 발현하신 그 거룩한 샘물을 유준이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은 의로운 이의 간절한 기도는 큰 힘을 냅니다 라고 말합니다. 여러분의 기도가 모여 유준이에게 하느님의 치유가 임하길 믿습니다. 기도 부탁드립니다.